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월드코인 좀 살펴보실 텐데요. 이 종목이 얼마 전에 강력한 거래량 동반하면서 슈팅을 좀 쏴줬죠. 당시에 삼천 원대까지 좀 쏘아줬다 보니까 우리가 상당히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이후에 또 곧장 이렇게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조정 기간에 좀 들어가 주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그런데 월드코인이 드디어 아주 중요한 내부 일정이죠. 락업 해제라는 일정이 좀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 일정에 맞춰서 앞으로 세력들은 오늘 자리를 변곡점으로 삼아서요. 여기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슈팅 시동을 쏴줄 텐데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부터 저와 함께 좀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락업 해제라는 거 이 일정에 맞춰서 잘 운영해줬던 거 퍼지 펭귄이라는 종목 기억나시죠? 자, 일정에 맞춰서 운영해 주셨던 분들 사백 퍼센트 성적 가져가셨었고요. 자, 크로노스도 역시나 일정에 맞춰서 움직여 주신 결과 사백 퍼센트 가져가셨습니다. 자, 그만큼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거 상당히 중요하고 다른 이슈보다 일정에 맞춰 주신다면 충분히 저희가 좋은 성적 갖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월드코인 재단발 스케줄표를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가장 중요한 락업 해제 일정과 함께 토큰 소각 일정 정리를 해놨고요. 이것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안 되죠. 그래서 실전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받아보시면 대응지 오 페이지에 정확한 타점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타점 같은 건 제가 임의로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재단에서 이렇게 락업 해제를 언제 얼마큼을 할 거다라는 걸 발표를 하고요. 여기에 맞춰서 제가 여러분들 최상의 성적 갖고 나가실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락업 해제라는 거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움직여줘야 좋은 성적 갖고 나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만 잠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이 자물쇠 모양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재단이 한꺼번에 많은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좀 잠궈두는 기간을 의미를 하고요. 잠궈둔 물량을 해제를 하는 걸 바로 lockup이라고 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자료처럼 우리가 특정 기간에 얼마큼 해제를 하겠다라고 미리미리 계획을 해서 발표를 하는데 그 해제 직전에 이 주에서 삼 주 전부터 세력들은요, 본격적으로 가격을 급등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아직 이 이 단계 직전에 들어와 있는 거죠. 오늘 같은 자리에서 진입을 해주시면 가장 최저에서 안전하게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후에는 어떻게 되냐면 일반 투자자들이 뛰어들기 때문에 그들의 자금을 연료 삼아서 본격적으로 시세를 상승시키고요. 여기서 고점을 형성을 합니다. 고점에 달한 세력들은 고점에서 본인들 차익 실현하고 전체 물량 다 던지고 나올 거기 때문에 자, 밑바닥 다지기 구간을 거치고 슈팅이 나와준 후에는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패턴을 좀 잘 기억을 해 주셨다가요. 우리는 급락이 나오기 직전에 안전한 구간에서 탈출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자리 제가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강력한 슈팅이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먼저 진입을 해 주신 뒤에 안전한 구간에서 탈출을 해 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누군가는 여기 구간에서 세력들한테 이용을 좀 당해 주셔야 되니까요. 저희는 여기에서 먼저 안전하게 탈출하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미리미리 좀 준비해 주실 분들만 이쪽으로 숫자 일 번 월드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대응지 보내드릴 거고요. 자, 아직까지는 락업 해제 일정 전까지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 오늘 대응지 받아보신 뒤에 추가 문의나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이쪽으로 충분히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납득이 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월드코인 통해서 좋은 성적 갖고 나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시장을 좀 짧게 읽어내는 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다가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시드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두지 않으시면 큰 흐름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일까요? 시장은 생각해 보시면 늘 조용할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했죠. 자, 이십일 년 불장 기억해 보시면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 그 직전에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줄었고 뉴스도 드물고 뭐 투자자들 지루하다면서 발을 빼곤 했는데, 하지만 그 시기 차트를 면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요 자리를 지켜냈고 서서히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이 있었다는 걸요. 그 움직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잠잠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자, 안쪽에서는 지금 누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도 특정 구간에서 다시 살아나고 의미 있는 지지선이 유지가 되죠. 이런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흔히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조용할 때는 불안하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차트가 또 눈에 띄게 튀어 오르면 뒤늦게 따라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이미 가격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대응이 좀 쉽지 않죠. 게다가 이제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게 되십니다. 결국에는 기회를 잡으시기보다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준비가 필요하죠. 짧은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균형을 잡으셔야 되고요. 동시에 이 불장이라는 큰 흐름이 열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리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가 만약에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기회가 와도 그냥 바라보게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준비라도 하신 분들은 다가올 흐름에 훨씬 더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러니까 강조를 드리는 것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처럼 고요해 보이는 시기에도 의미 있는 움직임은 늘 존재를 하고요. 이걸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준비 과정을 저와 함께 밟아가신 분들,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도 불안해하시기보다는요, 차분하게 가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답답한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가능한 소중한 구간인 거죠. 차트는 한순간에 반응할 수 있고, 자, 그때 들어가시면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불장 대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기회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맞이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 늘 아쉬움 속에서 따라가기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지금의 선택에서 갈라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